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좋은 날 주신 주님께서 우리 앞뒤에서 챙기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을 부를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을 때마다 곁에 계신 주님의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마다 일마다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주님 이름으로 결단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세상이 아니라 주님을 선택하고 내 뜻이 아니라 주님께 순종하며 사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 이 믿음으로 살 때 주님, 육신이 연약할 때마다 우리에게 힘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흔들리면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쁘게 일하는데 주님, 그곳에서 열매를 가지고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베드로 후서 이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십칠 절, 십팔 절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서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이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이 사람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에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아멘. 물 없는 샘, 밀려가는 안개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샘인데 물이 없어요. 겉보기에는 샘이고 지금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몇 바가지 퍼내면 물이 없으면 샘이 샘 역할을 못하는 거죠. 근데 영혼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분명히 그리스도인이고요, 목사고요, 그리고 어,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런데 실은 속은 비어서 어, 깡통 소리가 나고 어, 내 속을 들여다보면, 내 영혼과 내 삶을 들여다보면 참 말라있는 그런 샘 같은데, 그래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 성공하는 것 같고 있는 것 같고 이룬 것 같은데 어, 잠시 그러다 마는 경우 있어요. 좀 지나면 아닌 것 같은 것도 있고 그냥 별로 남지 않는 게 있습니다. 어, 바람이 밀려가는 안개 같은 거죠. 아, 베드로 후서의 베드로의 목소리는 애절합니다. 자신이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그런 긴박감과 간절함을 가지고 이어가는 말씀입니다. 지난편 어제 살펴본 것처럼 내가 떠나도 기억나고 생각하고 붙들고 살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다고 말씀했고요. 오늘 말씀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 없는 샘처럼, 그리고 안, 없어질 안개처럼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고 다를 수 있다고요. 아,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선생이라고 말하는 사람, 지도하는 사람, 앞줄에 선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거짓 선지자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이단이죠. 이단은 그럴듯하지만 끝에 가서 말을 바꾸고 틀리게 하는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인 것처럼 보이고 목사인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이 아니고 자신을 위해서 이, 이, 그 뭔가를 종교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죠. 그 이단이 뭘 하냐면 어, 예수를 부인하고 호색하는 거를 따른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예수를 믿으면 삶이 달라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잘 살아야지, 그 다음에 열심히 살아야지, 드러내 보여야지, 그런 삶이 아니고요. 세상 사람처럼 살아서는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욕심 가는 대로 다 하고 뭐 매력이 있다고 넘어가고 성적으로 타락해서는 예수를 믿을 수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 더, 내 욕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득을 삼는 것, 말을 바꾸고 틀리게 하고 내 주장을 관철시켜서 내 유익을 가지는 것 또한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옆에 여자들이 예쁘다고 다 넘어가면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다고 즐길 수 있다고 다 즐겨서는 물이 마른 샘처럼 된다고. 밀려가는 안개처럼 된다고. 그래서 믿지 않기 전보다 더 불행한 인생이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음란하지 말라고, 육체의 정욕을 따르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는 예수를 믿을 수 없다고. 자신들의 유익을 구하지 말라고요. 말을 꾸며내고 자기가 드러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얻고, 특별히 한국 남자들 자기 말이 관철되는 거 되게 좋아하죠. 조금만 양보하고 조정하면 지는 것처럼 생각해서 자기가 이겨야 되고 교회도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중심이 되는 교회를 만들려고 하고 그럴듯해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안개처럼 밀려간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은 간단합니다. 정욕을 채우면서 예수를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정욕을 채우든지 예수를 믿든지. 사람들을 미혹하고 말을 꾸며내고 자기 걸 관철해서 자기 유익을 얻으면서 예수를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자녀들을 가르칠 때, 야, 놀고 싶은 거 다 놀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건강하게 지내냐. 베드로 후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욕대로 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가 자유로우니까, 내가 즐기는 세대에 살고 있으니까, 내가 좀 뭐 주머니에도 있고 시간도 있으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서는 예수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 믿기 때문에 절제하고 깨끗하게 살려고 하고 주님 주신 믿음의 열매를 맺으려고 할 때, 특별히 정욕과 음란을 떠나려고 할 때 우리는 예수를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믿습니다. 샘의 모양이 아니라 물이 솟아나는 샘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말 싸움에서 이기고 내 뜻이 관철되고 내 원칙이 이겨서 예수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돋보이게 하고 내 뜻을 꺾고 주의 뜻에 다 함께 기뻐하고 내가 하고 싶고 이루고 싶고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랑을 나누는 게 기쁠 때 우리는 예수 믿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하고 싶다고 주위에 할 수 있다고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예수 믿을 수 없습니다. 절제하고 그 시간에 그 일에 예수 믿는 믿음의 열매를 내려고 할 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되고 샘이 솟아나는 샘이, 빈 샘이 아니고 모양이 아니라 샘이 되고, 다른 사람들의 성공과 다른 사람들의 철학과 원칙과 다른 사람들이 그 말싸움에서 이기는 거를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바람에 없어지는 안개로 여기고 내가 주님의 뜻을 따르고 양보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은혜를 나누는 것이 우리 기쁨이 될 때 우리 예수 믿습니다. 기억하시죠? 절제하고 참아서 예수 믿자고요. 내 속에 예수님이 샘이 되게 하고, 그리고 부러워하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 예수 따르자고요. 그리스도인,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절절하게 전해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내 즐거움과 욕망과 욕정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제어하고 참고 뒤로 물림으로 주님의 복음과 은혜의 열매를 맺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원칙과 내 희망을 이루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일에 성공하는 절제의 사람, 은혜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하셔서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